안녕하세요. 이유경필라테스입니다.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옆구리 스트레칭과 그리고 허리 뒷부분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폼롤러를 이용하는 방법과 기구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 다 알려드릴 건데요. 혹시 폼롤러가 없다면 그냥 바닥에 손을 짚고 똑같이 동작하셔도 됩니다. 두 다리를 인어다리 자세로 만들어 놓고 반대쪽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. 한 손은 폼롤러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으시고요. 한 손은 머리 위로 쭉 뻗어줍니다. 내 어깨 항상 긴장되지 않도록 양쪽 어깨 끌어내린 상태에서 마시고 후 내쉬며 폼롤러를 밀며 상체 오른쪽 기울여주세요. 반대 엉덩이가 뜨지 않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 바닥에 꾹 붙이신 채로 마시고 더 옆구리 스트레칭 쭉 해주면서 늘려줍니다. 돌아와서 두 손으로 폼롤러를 같이 잡아주시고요. 이때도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 바닥에 눌러놓은 상태로 마시고 후 내쉬며 두 손 폼롤러를 쭉 밀어주세요. 허리가 너무 무너지지 않게 허리 세운 상태에서 왼쪽 배꼽을 뒤로 살짝만 민다고 생각하세요. 제 손 있는 위치, 허리 뒷부분, 이 부분이 이완이 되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. 마시고 왔다가 내쉬면서 배꼽 뒤로 밀면서 밀어줍니다. 동작을 폼롤러가 없다면 그냥 두 손 뻗으신 상태에서 호흡 내쉬며 한 손 바닥 짚고 상체 옆으로 쭉 기울여주세요. 마실 때 올라오고 내쉬면서 엉덩이 붙이며 옆구리 척추 손끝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. 어깨 긴장되지 않게 어깨 끌어내린 상태에서 옆구리 척추 손끝 쭉 길어지게 하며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돌아와서 두 손으로 같이 바닥을 짚어주시고 마시고 후 내쉬며 팔꿈치를 굽혀 왼쪽 엉덩이를 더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세요. 마실 때는 팔꿈치 펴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살짝 굽혀 왼쪽 배꼽 뒤로 밀고 왼쪽 등 허리 부분이 이완이 되도록 해줍니다. 그 자세에서 유지하면서 호흡하시며 둘, 배꼽 더 뒤로 밀고 하나에 엉덩이 더 꾹 붙이시며 왼쪽 허리 뒷부분을 이완시켜 주시면 되세요.